이제는 신청 안 해도 자동으로 준다는데 그게 정말 가능한가요? 요즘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변화가 바로 이것입니다. 복지제도는 알고 있어도 신청 절차가 번거롭고 언제 신청해야 하는지 몰라서 혜택을 놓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고령층이나 건강이 좋지 않은 분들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었는데도 신청을 안 해서 놓친 경험이 적지 않습니다. 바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가 이천이십육 년부터 복지체계 통합과 자동 지급 구조를 본격적으로 도입합니다. 이번 개편은 단순한 편의 개선이 아닙니다. 각 제도가 따로 움직이던 방식을 데이터 기반으로 연결해 조건 충족 자동 확인 자동 지급이라는 구조로 바꾸는 것입니다. 즉, 복지 대상자가 제도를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정부가 먼저 생활 상황을 확인하고 지급하는 방식이 강화됩니다. 이번 통합의 핵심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소득과 재산, 의료비, 주거 상황을 자동으로 확인하는 시스템이 강화됩니다. 둘째, 기초연금, 기초수급장애 지원 주거급여 같은 핵심 제도가 서로 연동됩니다. 셋째, 일정 요건을 충족하면 신청 없이 계좌로 직접 지급되는 항목이 늘어납니다. 이 변화가 실제 생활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세 가지 사례로 보면 훨씬 이해가 쉽습니다. 첫 번째 사례는 혼자 사는 고령층입니다. 기초연금은 받는데 생활이 빠듯한 분들이 많지만 생계급여나 주거급여는 신청을 하나하나 해야 해서 놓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내년부터는 기초연금 수급 정보가 자동으로 다른 제도와 연동되면서 소득인정액이 기준 아래이면 신청 없이도 주거급여나 감면 혜택이 자동 적용됩니다. 특히 월세가 높은 가구는 자동 지급의 가장 큰 수혜층이 됩니다. 두 번째 사례는 중증장애가 있는 가구입니다. 기존에는 활동 지원, 의료비 감면, 돌봄 지원을 따로따로 신청해야 해서 서류 준비만 해도 수개월이 걸리는 사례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장애 정도, 의료비, 활동 지원 정보가 통합 조회되며 지원 항목이 자동 연계되거나 자동 지급되는 구조로 바뀝니다. 특히 중증 장애인은 신청 없이 여러 항목이 자동으로 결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소득이 불규칙한 저소득층 가구입니다. 단기 근로, 일용직, 알바 등으로 소득이 들쭉날쭉하면 지원이 끊겼다 재신청하기를 반복하며 불안정한 생활을 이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내년에는 소득 변동을 자동으로 파악해 기준 아래로 떨어지면 자동으로 생계 지원이 재개되는 방식이 적용됩니다. 신청을 다시 하지 않아도 소득 상황에 따라 자동 지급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사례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신청 중심의 복지 구조에서 자동 확인 중심의 통합 복지 구조로 넘어간다는 점입니다. 특히 고령층, 장애인, 저소득층처럼 신청 과정에서 불편을 겪던 계층에게 이번 변화는 실질적인 도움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앞에서는 자동 지급 체계가 왜 도입되는지, 그리고 어떤 유형의 가구가 가장 먼저 혜택을 체감하게 되는지 큰 흐름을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실제로 어떤 항목들이 자동 지급으로 전환되는지, 어떤 기준으로 지급 여부가 결정되는지, 그리고 본인의 생활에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세부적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변화는 복지제도의 철학 자체가 바뀐 것과 다름없습니다. 지원을 신청하는 사람이 기준에 맞는지 확인하는 방식이 아니라 정부가 먼저 확인해서 지급하는 방식으로 전환되는 첫 해가 바로 이천이십육 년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근본적인 변화는 데이터 기반 자동 심사 시스템의 강화입니다. 지금까지는 각 기관이 데이터를 따로 가지고 있어서 기초연금을 받더라도 주거급여나 감면 혜택을 자동으로 연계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내년부터는 건강보험, 국민연금, 국세청, 주민등록, 복지부 시스템의 핵심 데이터가 연동되며 개인의 생활 상황을 비교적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전입신고가 이루어지면 주거급여 기준을 다시 산정하고 의료비가 급증하면 소득인정액 계산에 자동으로 반영되는 방식입니다. 이는 지원 누락을 크게 줄이는 결정적인 변화입니다. 두 번째 변화는 기초연금과 감면 혜택의 자동 연계 확대입니다. 지금까지는 기초연금을 받고 있어도 전기요금, 가스요금, 통신비 감면을 받기 위해서는 각각 신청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내년에는 기초연금 수급 여부만으로 감면이 자동 적용되거나 자동 안내가 이루어지는 방식으로 바뀝니다. 고령층에게 가장 불편했던 신청해야 받을 수 있다는 벽이 낮아지는 것입니다. 기초연금을 받는 순간 여러 감면 혜택이 함께 묶여 들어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세 번째 변화는 주거급여의 자동 재산정 구조입니다. 월세가 오르거나 주거 환경이 바뀌면 원칙적으로는 다시 계산해야 하지만 본인이 신고하지 않으면 적용되지 않아 지원액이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내년에는 확정일자나 전입정보가 자동으로 연동되어 주거급여가 실시간에 가깝게 재계산됩니다. 이것은 특히 월세 상승 압박이 큰 가구에게 큰 변화입니다. 지원액이 누락되지 않고 자연스럽게 늘어나는 구조가 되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변화는 장애인 지원의 자동 결합 방식입니다. 활동 지원, 이동 지원, 의료비 경감, 안전 모니터링, 주거 지원 같은 서비스가 지금까지는 모두 별도로 신청해야 했습니다. 중증 장애인일수록 오히려 더 많은 부담을 져야 하는 구조였죠. 하지만 내년부터는 장애 정도와 건강자료, 활동 지원 데이터를 기반으로 필요한 서비스가 자동으로 결합됩니다. 예를 들어 활동 지원이 필요한 중증 장애인의 경우 의료비 감면과 안전 지원이 자동으로 검토되는 방식입니다.
신청해야 받을 수 있었던 지원이 생활 속에서 자동으로 연결되는 방향입니다. 다섯 번째 변화는 소득 변동 자동 감지 및 재지급 구조입니다. 저소득층, 특히 일용직 단기 근로 종사자는 소득이 들쭉날쭉한 경우가 많아 생계급여가 끊겼다가 다시 신청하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나 내년부터는 단기 소득 증가를 기준에서 제외하고 전체적인 평균 소득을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소득이 다시 기준 아래로 떨어지면 기관이 자동으로 확인해 지급을 재개하는 구조가 도입됩니다. 신청 절차 없이 지원이 회복되기 때문에 삶의 불안정성을 크게 줄여줍니다. 여섯 번째 변화는 긴급 지원의 자동 발동 구조입니다. 혼자 사는 고령층이나 건강이 좋지 않은 사람들은 갑작스러운 위기가 와도 신고하지 못해 지원을 받지 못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내년에는 병원 진료 급증, 공공요금 체납, 장기 미결제 등의 신호가 일정 기준을 넘으면 기관이 먼저 통보받고 지원 여부를 검토합니다. 위기 상황이 감지되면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상담 또는 지원이 연결되는 방식입니다. 이 모든 변화는 단순히 복지 편의가 좋아졌다라는 수준을 넘어섭니다. 실제로는 복지의 핵심 구조가 크게 바뀌면서 고령층 장애인 저소득층에게 반드시 필요한 혜택이 놓치지 않고 전달되도록 보장하는 체계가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동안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던 많은 가구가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자동 지급 구조 덕분에 기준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지원이 필요하지만 신청을 못해 받지 못했던 계층이 이제는 가장 먼저 혜택을 받는 계층이 된다는 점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특히 다음 유형의 가구는 큰 변화가 예상됩니다. 월세가 높은 고령층, 반복적인 의료비 지출이 있는 가구, 중증장애가 있는 가구, 소득이 불규칙한 저소득층, 그리고 기존 기준에서 근소하게 탈락했던 경계선 가구입니다. 이제는 몰라서 못 받는 시대가 아니라 정부가 먼저 찾아와 지급할게요라고 말하는 시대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동 지급 항목은 앞으로도 계속 확대될 예정이기 때문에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가장 빠르게 정확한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본인 상황이 자동 지급 대상에 해당하는지 궁금하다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 가능한 한 구체적이고 정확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